안녕하세요. 쏘쿨극장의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모본은 천구백구십 년 당시 칠십일 세 된 박문규 씨가 충남 연기군 전의면 경로당에서 구술한 내용입니다. 이야기는 최운식 교수가 편찬한 한국구전설화집 연기군 편에 며느리의 효성을 알아준 판결이라는 제목으로 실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사람들 사이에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다. 나라에서 내린 법령에 정확하게 어느 때인지 실제로 있었던 일이었던지도 확인할 수는 없지만 대강 조선시대 무렵이라고 하는데 꼭 지키지 않으면 큰일 나는 법령 세 가지가 있었다고 한다. 우선 소를 잡아먹지 못하게 했다. 중요한 노동력이라 소를 사람보다 귀하게 여기고 대접하던 시절이라 그랬을 것이다. 다음으로 산에서 나무를 함부로 벌채하지 못하게 했다. 아마 벌거숭이 산이 되면 홍수가 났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마지막 하나는 술을 담가 먹지도 사서 먹지도 못하게 했다. 요즘 말로 하면 금주령이었다. 쌀이 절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술을 빚는 자는 재산을 몰수하며 섬으로 유배를 보내고 술을 사서 마시는 자는 영원히 노비로 만든다는 임금의 명령도 있었다. 떡은 해서 먹어도 됐지만 술은 절대로 담가 먹으면 안 됐다. 오늘은 이 세 가지 법령 중에서 특히 금주령을 제일 무거운 법령으로 삼고 엄하게 다스렸을 때 벌어졌던 웃픈 사건 이야기를 하나 하려 한다. 충청도 연기 땅에 성이 김씨인 홀씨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효성지극한 며느리가 있었다. 마침 김노인의 생신이 다가오고 있어서 며느리가 신랑하고 둘이 앉아서 그 일을 의논했다.
여보, 아버님이 몸이 약하신데다가 너무 연세가 많으셔서 이번 생신을 지내고 나면 내년에 살아계실지도 모르는데 그토록 좋아하시는 술을 생일상에 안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는 하오만 들키면 재산을 몰수하고 섬으로 귀양을 보낸다는데 어떻게 술을 담그겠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당신 마음은 알겠소만 국법을 어길 수는 없지 않소. 아버지도 이해하실게요. 이 이야기는 없었던 것으로 합시다. 혹시라도 아버지 귀에 들어가면 섭섭해하실지도 모를 일 아니겠소.
예, 말씀대로 하지요.
그날 그렇게 부부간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며느리 생각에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었다. 그래서
평생 나라의 법을 어긴 적이 없지만 이번에는 따를 수가 없다.
하고 마음을 다잡았다. 며느리는 골방 한쪽 구석에 항아리를 하나 놓고는 남편 모르게 누룩을 띄워 술을 담갔다. 며칠 지나자 항아리에 담가놓은 술에서 발깍거리면서 술이 익어가는 소리가 났다. 술을 거른 며느리는 한시라도 빨리 시아버님께 술을 올리고 싶어서 생신은 아직 며칠 남았지만 시아버님이 거처하시는 사랑으로 술상을 봐서는 가져갔다. 혼자 무료히 앉아있던 시아버지는 갑자기 등장한 술상을 보자 정신을 못 차렸다.
아이고, 이게 웬 술이냐? 며느라가 고맙다. 이렇게 귀한 것을 먹는 나야 좋지만 괜찮겠냐?
아무 염려 마시고 모쪼록 맛나게 드세요.
노인이 술상을 받아들고 혼자 먹으려니까 문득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었다. 이웃에 사는 최씨노인이었다. 노인이 다소 어두운 구석이 있어서 평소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었지만 가금방에 노인이라고는 단 두 사람뿐이었고 술이라고 하는 물건은 친구가 있어야 더 맛이 나는 법이라 김노인이 최노인을 불렀다. 최노인이 김노인의 사랑에 불려와서는 술상을 보더니 눈을 치켜뜨고는
아이고, 이거 웬 술이냐?
그러더니
아이고 머니나.
하면서 다리야 날 살리라 하고 도망가더니 그 길로 잽싸게 관가에 가서 고발해버렸다.
남편은 사서 고생한다고 아내에게 지청구를 퍼붓고 며느리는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운 데다가 시아버지는 늙은이가 주책 없이 괜한 짓을 해서는 집안에 우환을 불러왔다고 자책하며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며칠 안 있어서 관아에서 출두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사또가 며느리, 남편, 시아버지 그리고 고발한 최노인을 모두 불러서 한자리에 놓고는 우선 남편에게 엄한 목소리로 물었다.
세상에 국법이 이렇게 엄중한 줄 몰랐더냐? 네가 안악에게 시켜서 이렇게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느냐?
남편은 천만의 말씀이라는 듯이 목소리를 높였다.
천부당 만부당한 말씀입니다. 소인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만 지각 없는 여인네가 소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말이 끝나자 사또가 며느리에게 물었다.
나라의 법이 이렇게 엄한데 누가 너에게 이렇게 하라고 시켰느냐? 시아버지냐?
며느리가 팍 엎드려서는 울먹이면서 대답했다.
아버님이 시키시다뇨. 하늘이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시아버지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라면 남편이 시켰느냐?
아닙니다. 남편은 반대했는데 제가 혼자 저지른 일입니다.
남편도 반대하고 시아버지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했다고? 왜 그랬느냐?
국법이 엄한 줄을 소인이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님이 몸이 약하신 데다가 연세까지 많으셔서 내년 생신을 기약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님이 술 좋아하시는 것 알기 때문에 살아생전 드시게 하느라고 쇳내가 죽을 셈 잡고 그랬습니다. 죄가 있다면 쇳내에게 죄가 있지 가군과 시어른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소인을 죽여주십시오.
사또가 이번에는 고개를 돌려 최노인에게 물었다.
너는 어째서 관가에 고발했느냐?
예, 소인이라고 술 한 잔 얻어먹는 것이 어찌 싫겠습니까? 그러나 나라가 있기에 백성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라님을 위해서 눈물을 머금고 충성심으로다가 그랬습니다.
그래, 충성심이 아주 갸륵하구나.
그런 다음 엎드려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더니 판결을 내렸다.
김노인과 김서방은 별로 죄가 있는 것 같지는 않구나. 그러나 김서방은 아내를 감독하지 못한 죄가 없다고 할 수는 없다. 그러니 김서방은 아내 감독 잘못한 죄로 앞으로 일 년간 노인의 요강을 아내를 대신해서 매일 아침 깨끗이 부시도록 하라.
그런 다음 며느리를 보고 말했다.
며느리 아무개는 국법을 어긴 죄가 크므로 벌금 천냥을 내도록 하라. 더하여 시아버지에 대한 효성이 지극하므로 나라에서 이를 기특하게 여겨 천냥 상금을 따로 내리도록 하겠다. 그러니 따로 벌금을 낼 필요 없이 상금으로 벌금을 대신하도록 하라.
마지막으로 최노인을 보고 말했다.
최노인은 애국심이 놀랍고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매우 좋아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구나. 그러니 앞으로 하루에 세 건씩 술 담가 먹는 집을 찾아서는 관아에 신고하도록 하라. 나라에 충성하는 마음이 매우 갸륵하므로 애국심을 발휘하도록 관에서 기회를 주는 것이니 반드시 실행해야 할 것이다. 만일 하루에 세 건씩 신고 안 하면 그 죄로 관아에 출두해 볼기를 매일 세 대씩 맞도록 한다. 이상이다.
모두 돌아가도록.
그날부터 매일 관아에 출두해서 볼기를 세 대씩 맞느라고 최노인의 볼기가 터졌다는 말이 전하는가 하면 볼기를 실컷 맞다가 어느 날 밤 가솔을 모두 데리고 야반도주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느 것도 확실하지는 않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웃프는 뭔가 웃을 만하지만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일을 말합니다. 가근방은 일정한 지역을 중심으로 한 그 부근 일대를 말합니다. 지청구는 아랫사람의 잘못을 꾸짖거나 까닭 없이 남을 탓하고 원망하는 말입니다. 쇳내는 소인을 조금 더 낮추어 이르는 말입니다. 가구는 여인이 남에게 자기 남편을 일컫는 말입니다. 시어른은 시어머니, 시아버지 등 시집의 어른을 이르는 말입니다. 부시다는 그릇 따위를 깨끗하게 씻다라는 뜻입니다. 가솔은 가족, 즉 한 집안에 딸린 구성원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설명에 올리겠습니다. 이 글은 천구백구십 년 당시 칠십일 세인 박문규 씨가 충청남도 연기군 전의면 경로당에서 구술한 이야기가 모본입니다. 이 이야기는 최운식 교수가 편찬한 한국구전설화집 오 권 연기편에 실려 있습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민속 대백과사전, 한국학중앙연구원, 국립민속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 우리역사넷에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또 지역의 문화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온 지역의 설화, 인제 산촌민속박물관, 남해 유배문학관, 그리고 청풍문화재단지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또 티스토리, 에스세이의 야반도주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김홍도, 장승업, 김준근, 그리고 김윤보의 그림 몇 점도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도 빌렸습니다. 크라우드픽, 핀터레스트, 그리고 픽스타의 사진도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세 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